요 출력이고 요 레이저는 상관없어요. 요 출력만 맞추면 되고, 요거는 건이에요. 건.
예.
건에 좀 전에 35였거든요.
예.
35라 하고 30은 5 차이 나지 않습니까?
예.
여기 건 올려보시죠. 건 올려보시죠. 건을 올리면은 얘가 지금 천천히 이렇게 움직여요. 카메라를 봤을 때는.
예.
그죠? 근데 얘를 50으로 해볼게요. 50으로. 50으로 하면 그 다음에 wobble은 자동으로 지금 멈추거든요. 얘가 부하를 줄이려고 누르면은 그러면 일자로 보이지 않습니까? 더 빨라졌죠?
좀 빠르네.
얘를 80. 카메라 볼 때 그냥 거진 일직선으로 나오죠. 근데 카메라를 보면은 그죠? 뭐 일직선 나오죠? 여기에 센터가 맞아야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쳤어요.
음,
이 구치가 좁은데 이 구치가 6mm 밖에 안 돼요. 6mm 밖에 안 되는데 지금 4잖아요.
음,
폭이 4잖아요.
4.6.
그럼 여유가 많이 없어요.
음.
여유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를 줄이든가 3.5를 한든가 또는
너무 좁으면은 이게 그렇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면 또는 중심 이동을 해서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가면 0.2 정도만 갑니다. 0.3. 어떠세요?
왼쪽으로 살짝 간 것 같아요.
왼쪽 갔다.
예.
그러면 중심 이동해서 0.1 정도만, 0.1 정도는 크게 차이는 없는데 이렇게 어때요? 지금은 좀 줄여야 돼요. 3.5로. 4.0이 아니라 3.6이나 이렇게 좀 줄여야 돼요.
아, 너무 좁으면은, 그러니까 내가 좀 넓혀놨거든.
4.0을 한다 그러면 4.0을 해도 돼요. 되는데 4.0 됐죠?
음,
문제는 여기 구치가 나와야 돼요. 여기
음,
이 구치가 6mm에 나와야 돼요. 폭을 넓게 쓰려고 그러면 4.0을 쓰려고 그러면 6mm니까 오른쪽 왼쪽 1mm씩 밖에 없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래요. 그러면 센터를 잘 맞춰야 돼요. 그래서 원래대로 맞출게요. 이러면 돼요. 속도라는 게 속도를 좀 전에 35였는데 30으로 낮춘 거는 30하고 5는 별 차이는 없어요.
해봐야 돼. 음,
30이나 35나 별 차이는 없어요. 그런데 이게 빨라질수록 위빙의 폭이 빨라지면은 속도가 빨라지면은 이렇게 빨라지면은 그러면 이 피드의 속도도 같이 빨라져야 돼요.
음, 어.
쭉 걷는데 빨리 위빙 해야 되니까 자동으로 이렇게 쭉 끄면은.
전기 800에 지금